우리의 영적 전쟁의 유일한 공격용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리스도의 군장을 에베소서 6장에 보면 구체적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투를 치르기 위해서 개인적인 군장을 갖춰야 되는데 11절입니다. 11절, 6장, 에베소서 6장 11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영적 전투를 하기 위해서 영적인 군장을 갖춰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신갑주의 모습을 14절부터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자, 군장을 갖춰보십시오. 진리의 허리띠를 메고 전쟁을 위해서 먼저 허리띠를 매야 됩니다. 고무줄 바지 입고 있으면 안 되죠. 허리띠를 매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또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군화를 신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이렇게 군장을 갖춰야 되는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다 방어용 무기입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화전, 불화살을 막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 방어용 무기입니다. 유일하게 공격용 무기를 주셨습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은 유일하게 사탄에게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공격용 무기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갖고 영적 전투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 완전 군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로마 군병의 모습이기도 한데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군장도 이와 같습니다. 여기에 유일한 공격용 무기가 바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성령, 그리고 말씀, 이 두 개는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만일 성령의 역사 없이 말씀을 사용하면 말씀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이용하고 오용하고 남용할 것입니다.
인간적인 지혜로만 성경을 사용하면 성경을 이용하고 남용하고 오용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령의 역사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지만 올바로 사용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엑스칼리버라는 게 있습니다. 아더왕의 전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바위에 꽂혀있는 검입니다. 오직 선택된 사람만이 그 검을 뺄 수가 있습니다. 영국의 어느 누구도 그 검을 빼지 못했는데 아더왕이 칼을 빼죠. 그리고 적과 싸워서 이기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 속에 있지만 하나님 말씀이 그러합니다. 바위 속에 꽂혀있는 칼처럼 성령의 역사만이 그 칼을 움직이게 하고 제대로 사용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겸손하고 진실한 부르짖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부르짖음 속에, 그 간절한 기도 속에 말씀이 두 날 가진 칼처럼 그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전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40일을 광야에서 금식하셨을 때 사탄에게 시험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께서 사탄의 그 시험을 어떻게 물리치셨습니까? 만일 하늘로서부터 불을 내려서 사탄의 역사를 해결하셨다면 우리는 불을 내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전쟁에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불을 내리신 것이 아니라 기록되었을 때 성경을 사용해서 사탄의 세 가지 시험을 이겨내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역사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무기는 기록되었을 때 성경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이것이 영적인 무기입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널리 알려졌던 표현이 있습니다. 퀴즈 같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틴어가 기반이 돼서 문명이 발달한 유럽에서 많이 사용했던 라틴어 표현입니다. Deus Dixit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영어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God has spoken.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Deus dixit. 이것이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기록되었을 때. 성경은 말하기를, 주께서 이르시기를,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붙잡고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